안녕하세요, 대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오더오브배틀:미해병대 마셜제도 시나리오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우선 여기에 다 비우도록 하고, 뭔가 조금 표적이 너무 약한 느낌 들죠? 표적이 너무 모자랍니다. 표적을 좀 찾아냅시다. 지놈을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어쨌든지 뭐 갑시다. 천천히 좀 쉬고 뭐 꼭 싸울 필요 있나? 대신 이놈이 이걸 없애버리고. 확실히 이제 좀 전력이 많이 강해졌어요. 생짜로 붙어도 잘 안 지죠. 이렇게 하고, 여기는 뭐 저기 분명히 있을 낀데 뭐 전부 어디로 간 거야? 수상해요. 여기 이런 너무 위험하죠. 위험한 놈은 조지고 뒤를 띄우고 둘 다 쉽시다. 뭐 피로가 누적되어서 쟤도 공격을 뭐하네. 보병들은 너무 뒤에 있었네. 뭐 봅시다. 얘는 뭐 이쯤 와서 가만히 있으시다. 특별히 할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. 자, 얘는 할 일이 없나.
자, 이제 비행기들도 날아와서 다음 판 되면은 뭐 대충 좀 판이 끝나지 싶은데. 이 정도로 해놓고 여기는 제일 먼저 이 친구들은 이리로 올라가면 되고, 이 친구가 또 있어야 돼요. 워낙 전선이 빨리 전진을 해서 조금 쑥쑥 전진을 잘 하죠. 하나씩 하나씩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 바보 만들어 놓는 거죠. 화력을 동원해서 미리 바보를 만들어 놓, 잠깐만. 화력을 동원해서 미리 미리 바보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.
그 다음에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. 마지막 아닌가 싶은데 보면 알겠죠. 자, 여기도 뭐 이제 대충 끝나가는 거 아닌가 싶은데 한번 봅시다. 그래도 공병이라서 공병은 조금 약하죠. 확실히 전투력이 약합니다. 그래서 쟤도 사용하는 걸 별로 싫어하고 적중에서도 조금 급이 떨어지죠. 보병을 쓸 일이 있겠나 싶은데 지금 분위기를 봐서 대충 다음 턴에 양쪽 다 끝날 것 같은 분위기죠. 내가 보기로는 대충 끝난 것 같은데 볼까요? 그죠? 로이나무르는 해결됐죠. 저기는 끝난 겁니다. 여기는 해결이 됐고, 그러면은 얘들은 바로 내려옵시다. 여기도 끝난 것 같은데 이번 턴으로 끝이지 싶거든요. 그렇죠? 끝난 그죠? 자, Special event Lessons learned. 교훈을 얻다. 타라와 및 메이킨 환초에서 얻은 전투 경험 덕분에 우리는 과절린과 로이 나무를 빠르게 점령할 수 있었다. 비축된 물자들은 모두 애니웨톡 및 페리섬 공격에 사용할 수 있다. 근데 뭐 이래봐야 뭐 30점인가 주는 것 같은데 뭐 그것도 안 주는 것보다는 어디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도 뭐 좀 뭐 준다 해놓고는 좀 짜게 주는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. 지금 다 둘 다 처리를 했죠. 20분 안에 해결이 됐고 봅시다. 오늘 이것으로 끝입니다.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